이번엔 악티늄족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악티늄은 파란 빛을 내다 라는 뜻의 악틴에서 나왔어요.
음. 오. 아하.
거기에 그건 사실 악티늄이라는 악티늄족을 대표하는 원소에서 나왔고요.
음. 음.
악티늄족에서는 악티늄족은 란타넘족과 합쳐서 희토류 금속이라고 해요.
음. 음. 아, 희토류.
희토류 금속은 란타넘족과 악티늄족 말고도 또 스칸듐, 이트륨도 희토류라고 해요.
음. 음.
희토류는 꼭 방사성 원소만 포함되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왜냐하면 스칸듐과 이트륨 때문이죠. 그리고 란타넘족에서도 프로메튬만 방사능을 지니는 원소예요.
어. 어허.
악티늄족에 있는 원소는 모두 란타넘족에 있는 원소들과 수와 같아요.
음. 어허.
모두 이런 원소들이 악티늄족이에요. 악티늄, 토륨, 프로토악티늄, 우라늄, 넵투늄, 플루토늄, 아메리슘, 버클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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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퀴륨, 퀴륨, 버클륨, 캘리포늄, 아인슈타이늄, 페로늄, 멘델레뷴, 노벨륨, 로렌슘.
안 돼요.
그래서 전이금속과 알칼리 토금속 사이에 있는 그 두 개의 빈칸은 그 중에서도 아래쪽은 악티늄족이 표시하는 표예요.
음. 음.
그래, 너 악티늄족과 란타넘족 등등 희토류를
음흠. 음.
주기율표에 같이 넣은 주기율표도 있지만, 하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길어져요, 주기율표가.
음. 아. 아하.
그리고 순서에 안 맞는 경우는 없지만요.
아하.
하지만 너무 길어지면 그럼 보기가 불편해요.
아하. 음.
아래로, 그래서 희토류 금속은 아래로 변경을 시켰어요.
어. 아래로? 음흠.
스칸듐과 이트륨을 제외하고요.
음흠.
왜냐하면 스칸듐과 이트륨은 그대로 전이금속이거든요.
음흠.
악티늄족 원소는 인공 원소에 악티늄족 원소에서 천연 원소인 원소도 있어요. 그건 바로 악티늄, 토륨, 프로토악티늄, 우라늄 등등이에요.
음,
이런 그 외의 원소, 악티늄족, 그 외의 악티늄족 원소들은 네, 모두 입자 가속기라는 기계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원소예요.
음, 음,
이 입자 가속기라는 기계는 넵투늄을 약간 이용했어요.
음, 음,
그런데 입자 가속기 없이 넵투늄을 만드는 게 아니라 넵투늄도 조금은 천연에서 얻을 수 있어요.
음.
우라늄 광석을 캐면 우라늄에서도 넵투늄이 좀 나와요. 그래서 초우라늄 원소라고 해요. 우라늄 다음 원소들을 초우라늄 원소라고 해요.
어렵네. 아, 어렵네. 내 우라늄 몇 번이었지?
그게 바로 92번째가 우라늄이에요.
92번. 음.
원소 번호가 너무 커지면 불안정해요.
아,
그런데 89번부터 103번까지는 모두 너무 큰 수의 원자 번호이기 때문에 불안정하는 할 수밖에 없어요.
어허.
그리고 악티늄족한테는 악티늄족과 같은 방사성 원소들한테는 반감기라는
응, 응,
게 있어요.
어허.
반감기는 원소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을 뜻해요.
원소가요?
네.
원소가요?
네.
음,
원소가 붕괴할 때
음,
계속 붕괴하면 그럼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이 중에서 이 악티늄족에서도 진짜로 희귀한 놈들은 따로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얘들 중 이 악티늄족 마지막 얘의 반감기는 고작 10시간밖에 안 돼요.
음,
그것보다 더 짧은 녀석은 노벨륨이에요.
음.
노벨륨은 58분이 반감기예요.
어이구. 금방 붕괴하네요?
네.
음,
그래서 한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 바로 붕괴해버리고 말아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또 말씀해 주실 게 있나요?
엄마,
악티늄족? 어.
눈 조금 녹은 곳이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